제일 깔끔한 건 양심빠고요. 또 누군가의 빠가 될 수는 있어요. 저도 봉우 할아버지 빠였어요. 봉우 할아버지 빠였어요. 저도. 예. 빠보다 심각한 게 뭐냐면 광빠죠. 광빠. 내 양심의 소리보다, 내 양심의 소리보다 우리 교주님 말이 옳아, 내가 믿는 사람이 옳아, 이경지 가면 이거는 그냥 빠가 아니고 광빠예요. 광빠. 광빠는 양심선 넘어간 겁니다. 그건 주변에 피해를 주는 존재예요. 광빠는. 빠까지도 제가 용인한다고요. 빠도 용인해요. 저도 봉, 봉, 봉빠죠. 봉빠. 봉우 할아버지 빠였습니다. 봉빠. 제일 깔끔한 건 양심빠. 아무리 빠져도 좋은 건 양심빠고요. 홍익빠, 양, 양심빠 좋고요. 광빠는 조심하시자. 양심에 대해서는 광빠가 돼보세요. 권하, 권해드리고 싶어요. 저거 미쳤네 하게 한번 양심 파보세요. 근데 그거 외에는요, 양심이 아닌 거에 대해서는요, 조심하셔야 돼요. 양심빠, 자명빠 되세요. 저도 양심빠, 자명빠입니다. 저랑 같이 예, 빠짓하시죠. 아무리 빠가 돼도 양심선을 안 넘기는 그런 빠가 돼야죠. 빠라는 말에 뭐 발끈해가지고 비아니 뭐니. 양심빠로 사십시오. 광빠가 문제라니까요. 광빠. 예. 선을 넘은 빠. 예. 특히 정치적 빠는 더 무섭습니다. 종교나 정치빠는 무섭습니다. 주변에 피해가 엄청 커요. 차라리 아이돌에 빠지세요. 아이돌에. 아이돌에 빠지면 주변, 주변 분들이 좀 힘들다 정도로 끝날 테지만 정치 종교에 진짜 광빠가 되면요, 가정도 망가뜨리고 초토화 시켜놓습니다. 예. 우리 양심 전문가들이 그거 이런 빠 현상 하나 이렇게 답을 못 내면 양심 아는 겁니까? 그렇죠? 예. 차라리 차라리 연예인에 빠져라. 예. 아니 그렇게라도 해야 내가 인생이 재밌다면 그렇게라도 빠지시라. 예. 빠, 빠, 좀 팬덤도 하고 재밌잖아요. 양준일에 빠지셨어요? 예.
양준일에 빠져서 막 가정을 초토화시키고 이럴 일은 거의 없잖아요. 그렇죠? 물론 노력하면 막 광빠가 될 수는 있겠습니다만 다만 우리 조심하자. 팽수빠들 많죠. 예. <laughs> 우리는 이제 덕후가 되자고요. 덕후. 덕후는 우리 광빠, 광빠는 아니, 아닙니다. 광빠면 안 됩니다. 그냥, 그냥 그래도 덕덕자를 썼으니, 덕덕자를 썼으니 우리 양심은 지키는 빠가 되자고요. 덕후라고 하자고요. 덕후. 덕후가 됩시다. 양심 덕후 됩시다. 예. 광빠는 멀리 갔어요. 그건 정신의 병입니다. 그 정도면. 예. 그래서 우리가 치유해줘야 될 대상들이기 때문에 뭐 단순히 비난하는 게 아니라 절대 그리 가지 마라 하는 거고요. 경고고요. 갔으면 빨리 돌아오라는 거예요. 빨리 돌아오라. 돌아오면 되잖아요. 돌아오면 되잖아요. 거기, 거기 계시지 마시고 돌아오라. 광빠는 되지 마시라고요. 윤홍식빠 좋습니다. 광빠는 되지 마시라. 저도 봉호 선생님 빠였기 때문에 봉, 봉빠였어요. 봉빠. 예. 아니 문빠 문빠 해도 문빠가 아니 그 양심의 선을 안 넘는 빠면 뭐 욕을 하겠어요. 누가 욕을 해요. 자기 뭐 즐기나 보다 하겠죠. 선 넘으면 위험합니다. 선 넘으면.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주기 시작한다 이겁니다. 선을 넘으면. 이거, 이것만 잘 지켜보자고요. 우리가. 우리도, 우리도. 우리도 뭔가에 빠가 됐을 때 다른 존재들한테 피해를 줄 정도의 빠짓을 하고 있으면 아, 나는 광빠가 됐구나. 어, 선을 넘었구나. 스스로 자가점검하고 돌아오자고요. 예. 빨리 돌아오자고요. 어떻게 돌아오실래요? 몰라 괜찮아 하면서 에고의 소리 말고 양심의 소리 들으면서 돌아오자고요. 다 돌아오면 어디로 돌아오겠어요? 다 양심의 선을 안 넘는 선에서 우리가 모일 거 아니에요. 그럼 엄청난 양심 세력이 이 땅에 생기겠죠. 아니 우리 과거에 광빠짓도 좀 해보고 하는 거죠. 다만 돌아온 사람들은 우리가 양심 세력, 양심빠가 될 수 있지만 못 돌아오면 비양심빠가 되는 거 아니에요. 양심빠가 아니니까. 심각해지죠, 그러면. 그쵸? 예. 요즘 이제 고상한 말로 덕질 좋죠. 근데 덕질 안 하고 인생을 어떻게 살아요? 재미없잖아요. 덕질. 뭐라도 덕이 돼, 덕후가 돼야 재밌습니다. 좀 빠져들어야 재밌어요. 안 그러면 이 인생의 그, 그 힘들고 불안하고 두렵고 알 수 없는 이런 인생길의 그런 걱정들을 온몸으로 껴안아야 되는데 잠시라도 눈앞에 있는 꽃이라도 잠시 거기 빠져들어야 우리가 마음을 다시 추스리고 내면에 또 신바람이 나고 하는 거죠.
다만 그러다가 선을 넘지는 말자 이 소리입니다. 뭐 예. 우리 다 같이 양심 덕후 하자고요. 양심 덕후. 양심에 있어서는 광빠 좋습니다. 광빠가 되면 의미가 달라지겠죠. <laughs> 성인 되는 거예요. 성인. 양심 덕후에 아주 궁극의 빠들은 성인이 되겠죠. 예. 최고 아니에요? 자기 생도 거는 그런 경지까지 가는 그런 의미의 그 정말 광적인 덕후, 성인도 되겠죠. 양심 공부에 생을 거는. 거기까지는 아니어도 재밌다 할 정도면 좋습니다. 재밌다. 재밌다 하게 즐겁게 빠져드시기 바랍니다.